좋은 아침입니다. 레위기 8장 10절에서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10절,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11절 또 제단에 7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12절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자, 아론의 이제 그 임직식을 이제 임직식을 위해서 옷을 입히는 착복의식을 마친 모세는 이제 관유를 부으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관유가 무엇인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 전에 이미 관유를 준비하게 하셨는데요. 관유는 기름, 향, 몰약, 계피, 창포, 감람유 등을 하나님의 지시대로 섞어서 만든 특별한 기름이고요. 이 기름을 붓는 모든 것은 거룩하고 이 기름을 바르는 모든 사람은 거룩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한 특별한 기름입니다. 자, 이 기름을 먼저 제사장이 들어가서 섬기게 될 모든 곳에 뿌리거나 발랐습니다. 이제 그 성막에 있는 모든 그 물품들에도 발랐고요. 성막들에 있는 제단에도 7번 뿌리고 또 제단 곁에 있는 여러 기구들에도 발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곳에서 섬기게 될 제사장인 아론의 머리에 붓고 또 아론의 옷에도 그 기름을 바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이제 관유라는 것은 앞에 지금 이제 옷 착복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옷은 사실은 뭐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니까 뭐랄까요? 권위를 상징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또 몸부림치고 싸워가는 성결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옷만 입어서 제사장이 되는 게 아니라 관유의 기름 부음을 꼭 받아야 했는데요. 이 관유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부여된 권위를 받아야 하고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하심을 받고 또 성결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 가지고는 주를 온전히 섬길 수 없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야 하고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또 한 번 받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죠. 계속 매일 새롭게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유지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매일 새롭게.
주의 영으로 우리의 인격에 가득 차고 또 주의 영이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부르짖어야 하는 것이 사역자들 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들의 반드시 가져야 될 자세인 것입니다. 13절입니다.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14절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매 15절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16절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17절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자, 이렇게 대제사장의 착복식과 관유로 기름 붓는 의식을 하고 나서는 모세는 이제 그의 아론의 아들들에게 또 이제 옷을 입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먼저 제사를 드리는데 우리가 살펴본 바대로 위임식을 위한 제물은요, 먼저는 이제 속죄제의 수송아지가 필요하고요, 또 번제의 그 양이 필요하고요, 또 화목제의 양이 필요하고 또 소제물도 필요했는데요. 이 중에서 제일 먼저 드릴 것은 속죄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속죄제를 위해서는요, 먼저 아론과 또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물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가 이 소에게 전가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죠. 안수하고 나서는 그 소를 죽여서 그 피를 제단의 네 뿔에 바르고 나머지 피는 모두 제단 밑에 쏟아 부었고요. 이 기름 부위는 여호와께 이제 불살라서 올려드리고 나머지는 전부 진영 밖에다가 가져가서 다 불살라서 사라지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좀 유념해서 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지금 기름 부음 받는 제사장인데 제일 먼저 드린 제사가 무슨 화목제도 아니고 하나님과의 화목을 상징하는 화목제도 아니고요, 번제도 아니고 하나님께 이제 헌신하겠습니다, 저를 올려드립니다, 헌신을 위한 번제도 아니고요, 속죄제, 우리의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를 이 송아지에게 전가합니다. 아니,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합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 속죄제를 제일 먼저 드렸다는 것은요, 인간 제사장의 한계를 잘 보여줍니다. 아론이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속죄제 드리고 시작했으면 아론의 모든 자손들은 다 여러분 이 속죄제가 필요한 죄인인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한계를 보여준과 동시에 진정한 대제사장이 오셔야 하고 그는 아론에게 속하지 않은 대제사장이 오셔야 한다는 필연성을 강하게 암시하고 있는 것이 제일 먼저 속죄제를 드렸다는 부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유념해서 볼 것은 이 속죄제 제물의 피를 제단의 네 뿔에 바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제 이후에 세워지는 이제 제사장들, 대제사장들을 위임식, 이제 아론이 죽고 나면 또 아론의 자손 중에서 대제사장이 위임을 받을 것 아닙니까? 또 그 자손이 죽고 나도 또 누군가 대제사장으로 위임 받을 것 아닙니까? 자, 그러면 그때에도 또 똑같이 제물에 이제 그 이 피가 흐르게 될 텐데요. 그때에는 성경에 보니까 이 위임받는 대제사장을 위한 속죄제물의 피는 제단 뿔에 바르는 것이 아니라 향단 뿔에 바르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이 무슨 말이냐고 하면 이제 그 제단은 이렇게 성막 뜰에 있는 것이고요. 향단은 성소 끝에, 지성소 앞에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거룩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이제 그 섬기다가 대제사장으로 위임 받을 때는 이제 다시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려야 되는데, 그때는 향단 뿔에다가 이렇게 피를 바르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제단 뿔에다가 피를 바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지금까지는 이들이 제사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이제 위임 받는 것이고요. 이전까지는 제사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평민들은 이제 제단의 그 속죄제 피에 이제 피를 속죄제 제단의 뿔에 이제 바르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 하더라도 먼저 여러분, 내가 무슨 하나님의 사역자이기 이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성도로 먼저 서야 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용서받은 성도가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에 수종드는 일꾼이 된다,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수종드는 자들도 또 말씀에 수종드는 자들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 인정하시는 성도가 되어야지만 하나님께서 또 들어서시는 사역자가 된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하고요. 내가 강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는 말씀 사역자이지만 강단 밑에 내려올 때는 누구보다도 신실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귀 기울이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 의식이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오늘 이제 관유를 대제사장의 옷을 입은 아론에게 붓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아론이 수종들 모든 영역에도 관유를 붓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비록 주님께 칭의를 받고 주님의 권위를 부여받고 또 성결을 위해서 애쓴다 할지라도 이것만으로 주를 섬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친히 가르치시고 성령께서 친히 거룩하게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일에 수종들 수 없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일과 결부된 모든 영역들은 정말 성령의 통치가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매일 성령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주님 맡겨주신 일들 감당하는 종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지 않고는 결단코 사용받을 수 없다는 사실도 깨닫게 해주시고 가장 작은 죄인으로서 매일 씻음받고 용서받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먼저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서지 않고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역자로 또 세워질 수 없다는 사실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 누구보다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청종하는 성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기름 부어 하나님의 일에 수종들 때에 기꺼이 또 아름답게 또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